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온 세상이 잠든 시간, 우리는 촛불 하나를 밝히며 아기 예수의 탄생을 축하합니다. 화려한 트리와 흥겨운 캐럴, 따뜻한 나눔이 가득한 이 계절. 하지만 이 모든 익숙함 속에서 우리가 혹시 잊고 있는 성탄의 깊은 의미는 없을까요? 오늘 우리는 성경 속 잘 알려지지 않은 두 인물, 시므온과 안나의 이야기를 통해 그 숨겨진 빛을 발견하는 여정을 떠나보려 합니다. 이 은혜로운 이야기가 시작되기 전 잠시 여러분의 마음을 모아주세요. 만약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축복의 메시지를 사랑하는 이들에게도 나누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하나님의 은혜를 더 멀리, 더 넓게 전하는 귀한 통로가 될 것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삶에 평안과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우리의 이야기는 성경의 한 구절에서 시작됩니다. 마태복음 6장 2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여기서 눈이 성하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어떤 번역본에서는 깨끗하다면 또 다른 번역본에서는 하나에 집중한다면이라고 해석합니다. 원어의 의미를 깊이 들여다보면 오직 하나의 여정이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즉, 우리의 시선이, 우리 삶의 방향이 오직 단 하나를 향해 있을 때 우리의 온 존재가 빛으로 가득 차게 된다는 놀라운 약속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매일 아침 눈을 뜨는 순간부터 수많은 걱정과 불안이 우리를 덮쳐옵니다. 재정 문제, 자녀 문제, 건강에 대한 염려, 그리고 끊임없이 울리는 스마트폰 알림까지. 세상은 온갖 소음으로 가득 차 우리의 마음을 여러 갈래로 흩어놓으려 합니다. 사탄은 바로 이 지점을 파고듭니다. 두려움, 탐욕, 정욕과 같은 감정들을 통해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에게서 빼앗고 덜 중요한 것들에 우리의 애정을 쏟게 만듭니다. 우리가 굳건한 신념을 지키고 있을 때조차 사탄은 다른 전략을 사용합니다. 우리의 올바른 신념을 지키기 위해 오히려 그리스도의 성품을 벗어난 혈기와 분노, 비난의 감정을 사용하도록 부추기는 것이죠. 수많은 이슈들 속에서 우리의 에너지를 소진시켜 결국 가장 중요한 단 하나, 하나님을 향한 집중력을 잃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러한 혼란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우리 삶의 등불을 밝힐 수 있을까요? 성경은 우리에게 그 해답을 보여줍니다. 젊은 나이에 왕이 된 솔로몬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왕좌의 무게에 짓눌려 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꿈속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라고 물으셨을 때 솔로몬은 부귀영화나 장수를 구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마음은 오직 한 가지, 하나님의 백성을 지혜롭게 다스리는 것에 대한 갈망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는 잠든 순간에도 그의 영혼은 깨어 오직 하나님만을 향해 있었던 것입니다. 그의 순전한 마음에 감동하신 하나님께서는 그가 구하지 않은 부와 명예까지 모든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선지자 엘리야의 이야기는 어떻습니까? 그가 3년 6개월 동안의 가뭄을 끝내기 위해 기도할 때 그는 하늘만 쳐다보고 있지 않았습니다. 무릎 사이에 머리를 박고 간절히, 어찌 보면 처절하게 기도했습니다. 그의 시종이 7번이나 하늘을 확인하고 나서야 겨우 사람의 손만 한 작은 구름 일어난다고 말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작은 구름 조각에서 아무런 의미도 발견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직 한 가지, 비를 간절히 기다리던 엘리야의 눈에는 그것이 온 땅을 적실 거대한 폭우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는 기적의 씨앗을 알아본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시선을 성탄절 이야기의 중심으로 옮겨봅시다. 누가복음 2장에는 아주 특별한 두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시므온과 안나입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였고 성령이 그 위에 계셨습니다. 그는 성령으로부터 주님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는 지시를 받았습니다. 그 약속 하나만을 붙들고 그는 수십 년의 세월을 기다렸습니다. 선지자들의 음성이 끊기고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자취를 감춘 영적 암흑기에 그의 눈은 오직 한 가지, 메시아의 오심만을 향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성령의 감동으로 시므온은 성전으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마침 마리아와 요셉이 정결예식의 율법을 따라 아기 예수를 데리고 성전으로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그 넓은 성전 안에 수많은 사람들이 오갔지만 그 누구도 허름한 차림의 부부가 안고 있는 아기에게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므온은 달랐습니다.
그의 영적인 눈은 단번에 그 아기가 자신이 평생 기다려온 이스라엘의 구원자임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는 아기를 팔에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이렇게 외칩니다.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위대한 왕이나 무장한 혁명가를 본 것이 아닙니다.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연약한 아기를 보았을 뿐입니다. 하지만 그의 눈에는 그 아기 안에서 온 민족의 구원과 이방을 비추는 위대한 빛을 보았습니다. 왜일까요? 그의 삶 전체가 오직 그 하나를 위해 조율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삶의 목적에 온전히 집중할 때 우리는 아주 작은 신호 속에서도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그때 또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안나라는 나이 많은 여선지자였습니다. 그녀는 결혼한 지 7년 만에 과부가 되어 거의 84년이라는 긴 세월을 성전을 떠나지 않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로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어쩌면 100세가 넘었을지도 모를 이 여인은 자신의 전생애를 성전의 한 구석에서 오직 한 가지 소망, 이스라엘의 속량을 기다리는 데 바쳤습니다. 그녀 역시 시므온과 같이 그 아기를 보고 즉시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했습니다. 시므온과 안나, 이 두 사람은 하늘나라에서 가장 존귀한 자들 중 하나일 것입니다. 그들은 기적도 선지자의 외침도 없는 시대에 살았지만 그들의 영혼은 오직 한 가지 목적을 위해 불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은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기적의 첫 순간을 목격하는 영광을 누렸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우리가 삶의 이유에 대해 더 깊이 집중할수록 우리를 격려하고 일으켜 세우는 데에는 더 작은 것으로도 충분하다는 사실입니다. 마치 고도로 훈련된 저격수가 미세한 풀잎의 움직임 하나까지 감지하는 것처럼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되어 있을 때 우리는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미세한 손길을 느끼게 됩니다. 기도하던 이웃의 마음이 조금 열리는 것을, 직장에 예기치 않은 좋은 기회가 생기는 것을, 스쳐 지나가는 노래 가사 속에서 하나님의 위로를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금 그 어느 때보다 많은 혼란과 소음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더 많은 것을 보고, 더 많은 것을 듣고, 더 많은 것을 가지라고 유혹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오늘 시므온과 안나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네 삶을 단순하게 하라. 오직 한 가지, 나를 향한 사랑과 갈망으로 너의 삶을 채워라. 우리의 삶을 어지럽혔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우리의 시선을 오직 주님께 고정합시다. 우리의 마음이 오직 하나의 여정, 즉 하나님을 알고 그분께 영광 돌리는 그 여정에 맞춰질 때 마태복음의 약속처럼 우리의 온 몸과 온 삶은 놀라운 빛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 각자의 삶 가운데 위대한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때로는 그것이 시므온과 안나가 보았던 아기 예수처럼 혹은 엘리야가 보았던 손바닥만 한 구름처럼 작고 미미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오직 한 가지, 주님을 향한 갈망으로 깨어 있다면 우리는 그 작은 씨앗 속에 담긴 하나님 나라의 거대한 폭풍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제 잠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므온과 안나의 순전한 믿음의 이야기를 통해 저희를 일깨워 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의 수많은 소음과 염려 속에서 흩어졌던 저희의 마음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저희의 눈을 열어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시고 저희 삶의 유일한 목적이 오직 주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삶이 단순해지고 정결해지며 오직 주님을 향한 사랑으로 뜨겁게 타오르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저희의 온 존재가 주님의 빛으로 가득 차 이 어두운 세상에 희망을 전하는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뼈와 혈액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이들이 있다면 주님의 치유의 광선을 비추사 깨끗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성탄의 계절에 세상이 주는 기쁨이 아닌 하늘로부터 오는 참된 기쁨과 평안이 듣는 모든 이들의 가정과 삶에 충만히 임하기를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